우유 생일 축하해. 우유 뭐 먹고 싶어? 와, 너무 예쁘다. 오늘이 우유 생일인데요. 딴 거 특별히 할 건 없고 그냥 동네 꽃집에 가가지고 꽃다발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. 사실 제 와이프 생일도 우유랑 겹쳐서 약간 일타쌍피 그런 느낌으로 꽃다발을 사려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딸 생일이어서 꽃다발 조그만 거 하나.
따님이 몇 살?
7살이요. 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엄청 좋은 아빠예요.
아, 우유야. 우유 생일 축하해. 우유야, 아빠 우유 주려고 꽃 사왔어. 먹을 게 아니어서 관심이 전혀 없네. 숨겨놓은 거 없다, 우유야. <laughs> 여보 생일 축하해.
장난하나. 잠시만. 이게 뭐야?
가자. 우유야, 여기야. 우유야, 마음껏 골라. 마음껏 골라봐. 응. 정강이뼈, 식도 없어, 아무것도. 이거 하나 주자.
닭발이랑 이게 뭐야? 우족? 오리 목뼈랑 뭐 엄청 많은데? 우유 뭐 먹고 싶어? 우유 먹을 거야? 응? 아야야야야. 안 먹어, 모카야. 먹어. 뭐 이렇게 혼자 숨겨 먹어, 우유야? 응? 와, 우리 우유 진짜 열심히 먹네. 응? 아빠 꽃다발 사주는 건 쳐다도 안 보면서.
아빠, 아빠,
오케이, 가자, 우유. 우유야, 가자. 되게 늠름하게 마시네, 우유야.
모카.
와, 이게 너무 예뻐요. 완전 그림이네. 와, 너무 예쁘다. 모카야, 우유야, 여기 봐봐. 와, 수고했어요. <laughs>
에이, 우유야.
모카도 한번 핥아보고 싶대. <laughs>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라도 핥아보고.
알았어.
어? 미안하다, 모카. 우유 저리 가. 자, 해산 끝! 우유 고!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. 조금만 기다려. 너무 뜨거우니까 지금 못 먹는다, 우유. 우유 왜? 어디 갈까, 우유? 어디 갈까? 어디 갈까? 어디 갈까? 아니, 이거 먹자고. 우유 빨리 맘마 먹고 싶어서. 아빠 줄게, 줄게. 우유 생일 축하해, 우유. 응? 자, 모카도. 모카도. 아니, 아니. 오늘은 좀 많이 줘도 되겠지? 생일이니까? 응? 그지, 우유야? 기다려, 우유야. 아빠 금방 줄게. 자, 가서 밥 먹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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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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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우유 이리와. 우유 생일 축하해. 와, 우유야. 좀 천천히 먹어도 될 것 같다. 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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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디까지 올라가려고. 와, 진짜 잘 먹었다. 잘했어, 모카. 네 생일이었다, 모카.
It says, "Happy birthday, Uyu. I hope you have a great day. Uyu, stay healthy."
근데 이건 뭐야, 시원아?
Money.
Why do you give money to 우유?
간식 같은 거 사 먹어요.
와, 많이 줬네, 우리 시원이. 와, 우유 좋겠다. 아빠 맛있는 거 꼭 사줄게.
아니요, 근데 이거 뭐 해야 되나 이거?
아니, 잘했어. 언니가 이거 우유 줘. 흑배 아삐. 흑배 아삐.
Happy birthday. 이 카드.